언약이란 무엇일까요? 우리가 붙잡아야 할 언약은 무엇일까요? 구약의 모든 예언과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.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고 물어보시죠. 그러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. 예수님은 그 고백을 기뻐하시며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고 하시죠. 이 베드로의 고백, 주는 그리스도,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지금 우리가 붙잡아야 할 언약입니다. 그리고 이 언약이 우리의 믿음의 반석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스도는 단지 위대한 선지자나 도덕적인 교사가 아닙니다. 그분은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참 선지자, 참 제사장, 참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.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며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하신 구원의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셨지요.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단지 위대한 인물 중 하나로만 생각합니다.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지요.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는 이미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다는 것을 알지요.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완성된 언약을 믿고 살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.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.